사순절을 잘 지내는 법을 시청하시고 또 함께 공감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을 빕니다. 원주 강서교회 차용헌 목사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이 이렇게 무의미하게 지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개교회마다 또 성도들마다 사순절에는 금식하고 절제하고 또 말씀 가운데 살려고 하는 그런 결심들이 크셨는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무색해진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 이 코로나19의 문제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건강 또 경제, 사회, 심지어는 국제사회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큰 문제, 즉 신앙의 문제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쟁 중입니다. 우리 어떤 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바벨론 포로기를 살아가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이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겠지요. 사실 어느 때부턴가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세속화에 급속히 빠져 들어갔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는 말씀이 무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사회의 비난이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참 부끄럽지만 교회가 사회를 돌봐야 하는데 오히려 사회가 교회를 조롱하고 비난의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르는 이 언어가 무비판적으로 사용되고 있고 또 여기에 어느 누구 한 사람도 반론을 제기하거나 투쟁하지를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고착화되어서 이제는 스스로도 자기 비하적인 용어로 개독을 쓰고 있습니다. 교회가 허물어지는 것이 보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문제지만 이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면 더 큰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19를 넘어서 그 다음의 상황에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예배의 존귀함을 회복하는 일이죠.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진 성도들이 오프라인 예배로 과연 얼마나 복귀할 것인가 하는 거지요. 물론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중요성을 더 절실하게 깨달은 성도들이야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 항상 문제는 오프라인 예배가 없으니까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 성도들이 과연 이전의 신앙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제자의 삶을 실천적으로 살아내는 일이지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대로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우리 생활 속에 녹아들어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말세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신랑 예수 오실 때까지 준비된 마음으로 기다리다가 들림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사순절의 시간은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무장하는 기회로 삼아 보다 더 성숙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